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뉴욕 증시는 물론 전 세계 증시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 증시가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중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에 90일 관세 유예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S&P500 지수 가치가 무려 2조 4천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단 10분 만에 이 같은 상승세를 보였는데 트럼프가 가짜뉴스라고 밝히자 30분 만에 해당 가치는 다시 사라졌습니다. 이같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시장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월가의 거물들도 트럼프 관세 정책에 공개적으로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전 세계 상호 관세 부과를 예고한 4월 9일 경제 부분에 재앙적 사건이 발생할 수 있다고 잇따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작년 7월 대선 과정에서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지지한 유명 헤지펀드 투자자 빌 애크먼 퍼싱 스퀘어 캐피털 회장은 7일 자신의 SNS를 통해 4월 9일에 우리가 세계 모든 나라의 경제 핵전쟁을 일으킨다면 기업 투자는 중단되고 소비자들은 지갑을 닫을 것이라며 우리가 평판을 심각하게 훼손하게 되고 이를 회복하는 데는 몇 년, 어쩌면 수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자초한 경제 핵겨울을 맞이할 수 있다며 냉철한 판단이 앞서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외에도 월가의 거물들이 잇따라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해 반대 목소리를 냈는데요. 조지 소로스 펀드에서 현재 미국 재무장관인 스콧 베센트의 상사였던 억만장자 투자자 스탠리 드러켄밀러는 자신의 SNS에 나는 10%를 초과하는 관세를 지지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로 꼽히는 하워드막스 오크트리 캐피털 회장도 인터뷰를 통해 미국이 자유무역과 세계무역, 세계화에서 미국의 고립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체제로 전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트럼프 행정부의 든든한 지원 세력인 공화당 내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급진적 고율 관세 정책이 물가 상승과 경제 침체를 동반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전망이 확산되면서 공화당 내에서는 내년 11월 중간선거에서 경제 문제로 발목을 잡힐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 인사들은 단기적 고통보다 장기적 이익이 클 것이라고 밝히며 4월 9일 한치도 물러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4월 9일 월가의 예언대로 우리는 경제 핵전쟁을 맞이할까요? 지금까지 천조국 리포트였습니다.